여러분, 카메라 삼각대가 너덜너덜해져가지고 다시 샀거든요.
이 다이소에서 샀던 삼각대가 너덜너덜해진 거예요. 이게 지탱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버리고 새로 샀어요. 이거 이만 원 넘는 건데 한번 살 때 제대로 사야 돼.
헉! 완전 단단해. 비교해줄게요, 비교. 보여요? 이게 여리여리한 거. 얘 진짜 탄탄해요. 헉, 우와.
와, 짱이다 진짜. 완전 튼튼해요. 이거 추천.
요이치? 요이치 맞는 것 같아. 요이치 삼각대거든요? 진짜 짱.
그리고 이거는 아이디어스에서 아이, 아, 그 뭐지? 이어폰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그 아이폰 이어폰 있잖아요. 그거를 프로로 샀었는데 케이스를 예쁜 거 고르다가 아이디어스에서 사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십 일 정도 소요된다고 했는데 이십일 일 돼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했더니 개인 사정이 있었다고 그랬대. 저도 서비스직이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하고 그냥 아 감사합니다 하고 말았어요. 거기다 대고 뭐라고 해봤자. 헐, 이십 일 기다렸다 그랬잖아요. 저는 이거 샀는데 케이스 이거 주셨어. 헉! 뭐야. 거의 삼만 원대 주고 샀거든요, 이거? 근데 이것도 그럴 거예요. 왜냐면 직접 뜨개질하는 거란 말이에요.
너무 귀엽다.
이것 봐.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제가 섬유유연제를 아는 분한테 리필용으로 조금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게 그거거든요? 이름이 어디 거였지?
르샤트라? 어? 위메프에서 이거 세 개가 팔천 원인 거예요. 진짜 개이득인 거지. 이거 전에 봤을 때 냄새 좋아서 봤는데 엄청 비쌌단 말이에요. 근데 추천. 이거랑 색깔 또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이 메이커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거 퐁퐁인데 <laughs> 엄청 커요. 이거랑 거의 똑같아요. 이것도 할인해서 샀어요. 어차피 소모품이라서 필요한 거니까 샀답니다. 엄청 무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택배를 사봤습니다. 아, 카, 진짜 오늘 온 거 다 만족해. 진짜. 어? 진짜. 진짜.
헐. 그래도 이 뚜껑 최악이다 진짜. 밀가루. 이렇게 큰 고추장을 사가지고 작은 통에 넣어서 사용해요. 음.
밀가루? 밀가루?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하지만 풀어야지 그냥. 아니 지금 아 지금 배고픈데 단호박을 쪄서 먹을까요? 아니면 간단한 핫도그를 먹어야 되나? 왜냐면 이따가 에이스 치즈맛 과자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먹어야 되는데 뭘 먹지?
오늘은 약간 군것질 하고 싶은 날.
다 됐다. 맛있겠다.
아니 얘네는 맨날 사도 사도 맨날 없어지는 것 같아요. 설거지하기 귀찮으니까 이대로 먹어야지. 음, 맛있겠다.
어, 진짜 오랜만이야. 근데 기본적으로 소세지가 맛있나요? 전 핫도그가 소세지가 맛없는 것도 본 적이 있고 피가 보통 이렇게 튀겨져 있지 않고 눅눅해져 있다 그래야 되나? 음, 맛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샤워하고 왔어요. 이제 빨래도 해야 되는데 어제 향기 좋은 섬유유연제 사가지고 귀찮지만 기분 좋게 빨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옛날 세탁기는 저렇게 옛날 세탁기는 섬유유연제도 시간 되면은 제가 일일이 찾아가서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최신 거는 안 그렇잖아요. 섬유유연제 넣고 저거 액, 액기스인가 뭔가 그거 넣고 한 번에 넣으면은 귀찮음이 줄어들 텐데.
아니 저 그 뭐지? 행거도 좀 예쁜 걸로 바꾸고 싶은데 원래 여기 이, 이렇게 원래 여기 있던 거라서 빼서 주인집 주인 아주머니 갖다 드리는 것도 좀 그렇고 위에 사시거든요. 저거 빼가지고 사시는데 저거 어디다가 박아놔. 그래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진짜 예쁜 집, 내가 원하는 집 갔을 때 꾸며, 꾸며서 살려고요.
어, 죄송한데 잘 안 들려요. 질문, 질문.
이거 도토리묵이라서 색깔이 이 색깔이라 안 보일 거예요.
아니 우리 집은 진짜 진짜 대단한 게 겨울에는 뜨거운 물이 안 나오고 여름에는 차가운 물이 안 나와요. 제일 차갑게 해놔도 뜨뜻한 물이 나오고 물줄기 스르륵 스르륵 진짜 제일 열받아.
그래서 이사를 가고 싶은데 능력이 돼야지. 인정?
계란이 어울릴까? 어.
맛있겠다. 맛있겠지? 음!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아니 애들한테 흘리지 말고 먹으라고 하면서 내가 다 질질 흘리고 먹네. 잘 먹었습니다. 아니 계란이 없이 먹으니까 무슨 얘 특유의 맛이 나요. 으악. 다음부터 계란 세 개 하는 걸로. 잘 먹었습니다.